사단법인 한국디자인기업협회 이천십삼 년 정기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재적 이백오십일 개사 중 오늘 참석하신 회원사는 사십오 개사이며 총회 개회 전까지 사무국에 위임장을 제출하신 회원사는 사십 개사로 도합 구십오 개사입니다. 이에 정관 제이십사 조 일 항에 의거 회원 삼분의 일 이상의 출석으로 성원되었음을 보고드립니다.
디자인 쪽에 와가지고 알게 된 그 일반적인 상식과 다른 한 두 가지의 그 수학 공식이 있습니다. 뭐, 어, 그 중에 하나는 전, 어, 전체 합은 부분의 합보다 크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 저희들이 다 모여가지고 여러 가지 힘을 내고 여러 가지 의견을 얘기하다 보니까, 어, 이번에 사실 어렵던 그 표준계약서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해결이 하나둘씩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에, 기준 대가 문제들은 좀, 어, 좀 진흥원이라든가 기관 차원에서 좀 진지하게 좀 논의가 되고 있고요. 어, 저희들이 뭐 얘기해봤자 늘 소용없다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에, 자꾸 꾸준히 얘기하다 보니까, 어, 점점 바뀌어지는 것 같습니다. 필요한 것은 좀 기다림, 그다음에 참을성, 뭐 이런 부분들이 에, 저희들에게 필요한 내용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어, 알게 된 내용들은 뭐 나누면은 커진다라는 거. 나누면 원래 줄어야 되는데 나누면 커지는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주변에 여러 가지 덕을 나누면 뭐 덕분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어, 친근함을 가까이 나누게 되면 친분이 쌓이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어, 기분이 좋은 걸 많이 나눠주게 되면 기분, 기분이라는 것은 기운을 나눠주게 되는 것이고, 이런 나눌수록 커지는 뭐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은 그 일상적인 것이 아닌, 에, 디자인 분야, 특히 창의적이고 여러 가지 그런, 어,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고 고민하는 우리 분야에서 더욱더, 어, 적용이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 저희 협회의 회의, 그 이사회와 그 다음에 운영회의, 이 큰 축의 두 회의가 어, 그 다섯 번, 여섯 번에 걸쳐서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 상임자문회의, 그리고 이십 주년 기념추진위원회, 그리고 중장기 발전위원회 등 그 운영의 활동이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우리 협회의 이천십삼 년도 가결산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현재 사업연도가 종료되지 않아 일월부터 금년 십일월까지의 결산 자료임을 알려드립니다. 이천십삼 년도 정기총회 회의 자료에 이십육 페이지부터 이십구 페이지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무국 재정은 협회 계정과 수익사업 계정으로 각 사업 항목별로 나누어 관리하고 있습니다. 금년도 정기총회 안건은 정관 변경의 건, 임원, 감사 선임의 건, 이천십사 년도 사업계획 및 예산 승인의 건, 마지막으로 제십 대 협회장 선거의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저 임원 어, 감사 선임안에 대한 처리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 지금 총회에 상정된 것과 같이 어, 신임 감사에 에, 유승현 대표를 선임하는 것에 대해서 동의와 재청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아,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가 들어왔습니다. 재청하십니까? 어, 감사 선임건은 원안과 같이 승인되었습니다. 그러면 저 이천십사 년도 사업계획 및 그 예산 승인의 건에 대해서 처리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총회에 상정된 사업계획 및 예산을 원안과 같이 승인하는 것에 대해서 동의와 재청을 묻도록 하겠습니다. 아, 동의하십니까? 동의가 들어왔습니다. 재청하십니까? 예. 이천십사 년 사업계획 및 예산이 원안과 같이 승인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운영위원회에서 차기 협회장 후보로 추대된 분은 디자인 케이투엘의 이수신 대표이사입니다. 현 제품분과 부회장을 맡기로 맡고 계시고요. 그 운영위에서 만장일치로 추대되셨습니다. 따라서 오늘 차기 협회장 선출은 이수신 대표이사를 제십 대 협회장으로 추대한 것에 대해 총회 승인을 구하는 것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제십 대 협회장으로 추대되신 이수신 부회장님이 그 현 협회를 위해서 헌신과 봉사를 해달라는 의미에서 큰, 큰 박수로 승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천오 년서부터 여태까지 한 뭐 십 년이 넘게 디자인 그 기업을 갖다 운영한 사람의 하나로서 보면은 어, 실질적으로 작년과 올해가 다르고 그리고 재작년과 작년이 달랐고 계속 이렇게 어려움이 어, 커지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아마 우리가 노력을 그렇게 많이 하는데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이 음, 어떻게 하면은 이러한 부분들이 우리가 노력한 만큼 그리고 투자한 만큼 그 성과를 갖다가 기대할 수 있고 얻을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부분들은 어, 그렇습니다. 저희가 차근차근 하나씩 풀어나가면서 우리가 단결을 해야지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차기 협회장이 오늘 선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현 협회장과 차기 협회장이 내년, 내년에 새롭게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협회 현재 임원진을 새롭게 구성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걸 위해서 현재 협회 운영진이 일괄 사퇴를 제안을 드립니다.
협회 발전을 위해 기금을 납부해 주신 회원사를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식회사 씨디알 어소시에이츠, 디자인 캐스팅, 아토 디자인 주식회사, 주식회사 삼호아트, 주식회사 이디엠, 아이온 디자인, 주식회사 지음 아뜰리에, 주식회사 씨엠씨, 주식회사 인디디자인, 주식회사 엔칼라스, 지엔아이, 참디자인 주식회사, 메타브랜드 앤 디자인에서 발전기금을 납부해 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이 모든 활동이라든가 이런 모든 모임은 여러분이 주관이 돼서 어, 하셔야 될 부분이고요. 오늘 하루는 좀 어, 편하게 서로 의견도 나누시고 어, 좋은 음식, 뭐 소찬을 마련했습니다만은 어, 그런 부분 드시면서 좋은 얘기 바라겠습니다. 이것으로 사단법인 한국디자인기업협회 이천십삼 년도 정기총회 폐회를 선언합니다.
이천십삼 년 한 해 디자인 산업계의 뜨거운 이슈거리의 하나인 소프트웨어 및 폰트 관련 단속 현황 및 향후 전망에 대해서 협회 디자인 권리보호위원회 김득주 위원님, 위원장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그 쓰리디 제품 계열이지만, 그러니까 제품 쪽에 사, 사용하는 거지만 혹시라도 만약에 문의 오게 되면 폰트하고 똑같이 대응하십시오. 위임장 있느냐? 위임장 보여주라. 그리고 그 막 사무실 들어왔다고 막 뒤질라 그러면 주거침입죄로 수색영장 가져오라. 이런 식으로 해서 대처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브이랩 계열의 소프트웨어를 지금 단속하고 있다는 거. 이 이번 연말하고 어, 내년하고 폰트폴리오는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판매를 많이 해야 되거든요. 이 사백만 원짜리를 좀 사야 되는데 정말로 좀 그 많이 쓰고 한다 하신다면은 여유가 되면 하나, 하나 정도 구매해도 좋지만은 만약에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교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작년에 에, 이수신 차기 회장님께서 에, 가장 그 우리 협회 일 중에서 크게 해주신 일이 이 표준계약서 작성이었습니다. 그래서 각 분과별로 이 표준계약서를 에, 작성을 해서 이 직영, 그러니까 산통부죠. 산통부에 서로 협의도 다 되고, 어, 공정거래위원회까지도 협의가 된 상태의 그러한 계약서를 에, 부분 완성이라고 하시는데 거의 완성에 가까운 그런 계약서가 배포됐습니다. 우리 회원사들한테. 그래서 그 계약서를 에, 최대한 많이 활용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기준을 에, 좀 드리고요.
디자인 아웃소싱 어차피 이제 우리가 기반이 되는 부분이고 향후에는 그 디자인 분야에서 어떤 특화를 시켜서 그 분야에서 우리가 자체 브랜드 또는 어 연구개발 상품을 만들어서 뭔가 지속 가능한 어 디자인 산업 발전을 위한 그 산업이 결국은 우리가 디자인 기업이 잘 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에, 오늘 우리 에, 피피티 내용을 좀 보니까 훌륭하신 일도 많이 하시고 기업도 많이 키우시는데 우리 디자인계에서 꼭 국회의원 한 분은 좀 만들어내야 되겠다. 그게 안 되면 우리 디자인기업협회가 좀 단합을 해서 아, 가장 그 뭐 기획재정부나 산자부 쪽에 힘을 좀 쓸 수 있는 국회의원들에게 지속적인 스폰을 좀 할 수 있고 압력단체가 좀 될 수 있는 그러한 협회가 좀 됐으면 좋겠다.
광주 전남에는 지역 그 디자인 업체들이 좀 젊습니다. 오래 못 가고 다들 그 십 년에서 십오 년 안짝의 회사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젊은 연기로 모여서 많이들 그 활동을 하기에 모이고자 하는데 그걸 못해서 저희가 참 한 창립 십 년 만에 저희들 상태는 어, 팔 년 만에 처음으로 이번에 십이월 달 여기 다음 이번 주에 그 모임을 한번 갔습니다. 이 정도로 저희가 이렇게 모이거나 같이 화합하는 장들이 적었는데.
우리 그 협회가 가져야 될 가장, 가장 기본적인 것은 아마도 밥도 먹고 일도 하면서 나름대로 꿈을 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각 회사들이 그 잘 나가는 것도 중요하다. 그렇지만 더불어 함께 그 저희 어, 협회 회원사들이 더 잘 나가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런 차원에서 그 금년에 협업화라는 그 내용을 갖고 협동조합도 만들고 이걸 토대로 해가지고 그 같이 에, 어, 먹고 살 수 있는 먹거리를 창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부 정기총회에서 제십 대 협회장으로 선임되신 이수신 대표님을 축하하고 협회의 성과를 기리기 위한 케이크 커팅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물로 건배를 하니 더 의미가 좋네요. 네, 조영길 고문님 고감사 건배제의 감사드립니다.